초롱이는 운동하고 나면 씻지.
네, 보통 안 다시 가요?
앉으면서 추진. 게을러지잖아 말이. 당기면서 추진 넣는 게 아니고 손 양보된 상태에서 다리. 다시 박차 빵. 말이 고갯짓을 하려고 하는 행동이 있으면 다리를 더 강하게 사용해야 돼요. 다시 다리. 다리 더 뒤로 가져가세요. 박차 빵. 더 강하게. 주먹 당기면서 차면 안 돼. 채아도 영상 보면 알겠지만은 추진이 들어갈 때 주먹이 당겨져. 계속 주먹은 가만히 고정해놓고 다리만. 다리 쓸 때 주먹 당겨지지 않게. 손은 가만히 있고 다리 추진만. 추진. 그리고 말 고갯짓 하고 있을 때 박차 넣으라고 했죠? 말 고갯짓 할 때 박차. 그렇지. 반동 바꿔주고.